환영합니다. Auto Ride Zone입니다. 오늘은 미래 럭셔리 세단 중 가장 기대되는 모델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를 소개합니다. E클래스는 언제나 중형 럭셔리 세단의 기준으로 불리며 편안함, 혁신, 성능, 그리고 스타일을 완벽하게 조화시켜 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기술, 디자인, 주행 경험 모든 부분에서 한 단계 더 진보하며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E클래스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세련된 외관 디자인입니다. 메르세데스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담아냈습니다. 전면부는 대담한 그릴과 조명이 들어오는 포인트로 더욱 빛나며 초슬림 디지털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세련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보닛에서부터 후면까지 이어지는 유려한 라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높이면서도 고급스러운 품격을 유지합니다. 후면부는 더욱 날카롭게 다듬어진 테일 램프와 와이드한 범퍼 디자인으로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우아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담아낸 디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천이십육 E클래스는 현대적인 럭셔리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가장 먼저 눈길을 끄는 것은 대시보드를 가득 채운 하이퍼 스크린입니다. 계기판, 인포테인먼트, 조수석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되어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최신 엠비유엑스 시스템이 탑재되어 음성 명령, 에이아이 기반 개인화, 다양한 connectivity 기능을 지원합니다. 실내 전체에는 분위기 있는 ambient light가 흐르며 가죽, 원목, 알루미늄 등 최고급 소재들이 사용되었습니다. 시트는 편안함을 넘어 마사지, 통풍, 열선 기능까지 갖추고 있으며 주행 스타일에 따라 자동으로 보정되는 기능도 지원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E클래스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강력한 육기통 및 Y 엔진 등 다양한 powertrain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긴 정의 주행거리와 강력한 주행 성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차세대 에어매틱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해 더욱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에이엠지 라인 모델을 선택하면 스포티한 디자인과 강화된 성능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E클래스의 또 다른 강점은 첨단 기술입니다. 메르세데스는 자율주행 기술을 발전시켜 일부 시장에서는 레벨 삼 자율주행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는 특정 상황에서 차량이 스스로 주행을 제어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첨단 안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맞춤형 보조 기능을 제공하는 에이아이 기술도 적용되었습니다. 오티에이 업데이트 기능으로 구매 이후에도 최신 소프트웨어를 받을 수 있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들을 위한 배려도 놀랍습니다. 넓어진 legroom, 개별 엔터테인먼트 스크린, 독립적인 공조 시스템까지 갖추어져 있어 모든 승객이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채움 성능 역시 강화되어 고속주행 시에도 고요하고 안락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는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니라 미래형 기술과 최고의 편안함을 결합한 걸작이다 할 수 있습니다. 혁신적인 디자인, 첨단 인테리어, 강력한 성능, 최첨단 안전 기능까지 완벽하게 갖춘 이 모델은 다시 한번 E클래스가 왜 럭셔리 세단의 기준으로 불리는지 증명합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E클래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비엠더블유나 아우디와 비교했을 때 이 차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를 원하신다면 Auto Ride Zone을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